치매 이렇게 예방하세요. 치매 나이 들면 누구나 걸리는 병일까요? 미리 알면 늦출 수 있습니다. 일. 두뇌를 자극하라. 독서, 퍼즐, 암기 활동 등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회활동을 유지하라. 대화, 모임, 관계가 뇌를 지키고 활성화시켜줍니다. 삼. 운동은 뇌의 보약이다. 특히 유산소 운동을 매일 삼십 분씩 해줍니다. 사. 혈압과 혈당을 관리하라. 고혈압 당뇨는 치매 위험 증가하기 때문에 혈압과 혈당 관리해줍니다. 오. 수면은 충분하게 규칙적으로 칠 시간 이상 깊은 잠자는 게 중요합니다. 육. 식사는 뇌에 좋은 식단으로 채소, 등 푸른 생선, 올리브유 등 식단에 신경 써줍니다. 칠. 우울감과 스트레스 줄이기. 마음 건강도 뇌 건강이에요. 치매는 무섭지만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장년 라이프 플러스가 응원합니다.